자, 그러면 나 솔직하다, 나 직설적인 편이다 광고하는 사람들의 내면 심리가 뭘까요? 간단합니다. 나는 앞으로 내 좆대로 행동하고 말할 거니까 알아서들 내 기분 맞춰, 뭐 이런 겁니다. 심플하게 얘기하면 그냥 애새끼 마인드인 거죠, 애새끼. 그리고 이 무례하지만 솔직하다고 포장하는 인간들의 특징이 뭘까요? 여러 개 같은 점이 많지만 어, 딱 하나 꼽자면 타인을 배려하지 않습니다. 늘 레파토리가 똑같아요. 입에서 나오는 대로 말을 뱉고 원래 난 솔직한 사람이야 라고 포장하는 방식이에요. 여러분은 처음 마주치는 사람과 대화할 때, 본인을 소개할 때 본인의 성격을 어떻게 표현하세요? 우리가 일반적인 범주에서 하는 소개들은 이렇습니다. 뭐 저는 내성적이에요. 뭐 저는 엠비티아이가 뭡니다. 뭐 저는 외향적이에요. 저는 활발한 편이에요. 아니면 저는 소극적인 편이에요. 등등 뭐 여러 소개가 있겠죠? 근데 이런 식의 소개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는 솔직한 편이에요. 그래서 좀 직설적으로 얘기해요. 듣자마자 쎄합니다. 본능적인 거부감이 느껴지죠. 엮이면 단단히 피곤해질 것 같은 느낌까지 듭니다. 뭐 아무튼 철저히 본인 기준에서의 솔직함을 표현한 뒤에 이렇게 마무리를 해요. 얘기할 거 다 얘기한 다음 기분 나쁘라고 한 얘기는 아니다. 난 사실만 말했을 뿐이다. 왜 그렇게 예민하냐. 이런 식으로 본인을 포장한 뒤에 마무리를 짓죠. 근데 제가 이런 자신을 솔직하다고 포장하는 사람들을 정확하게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나 솔직해요, 직설적이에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 있죠. 이런 사람들 대부분은 솔직한 게 아니에요. 무례한 겁니다. 그냥 본인이 본인을 직접 솔직하다고, 솔직해서 쿨한 사람처럼 보이게 포장했을 뿐인 거죠. 다른 사람 따위 신경 쓰고 싶지 않고 솔직하다 이렇게 아주 본인 편한 해석으로 포장했을 뿐입니다. 자, 먼저 솔직하다와 무례하다의 단어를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솔직하다는 뜻은 거짓이나 숨김이 없이 바르고 곧다. 무례하다는 뜻은 태도나 말에 예의가 없다. 네이버 사전에 검색만 해도 바로 알 수 있네요. 솔직함이란 건 긍정적인 표현이 담긴 덕목이고 무례한 건 그냥 예의가 없다는 걸. 솔직하다는 뜻에는 바르고 곧다가 포함되어 있고 무례하다는 뜻에는 말이나 태도에 예의가 없다라고 표현이 되어 있거든요. 딱 표현하자면 그냥 말본새가 좆같다는 거죠. 그리고 상식적으로 어떤 사람이 솔직하다라는 덕목을 지 입으로 얘기를 합니까? 덕목이란 건 타인이 나를 평가할 때 쓰는 거죠. 자기가 자기 자신을 칭찬할 때 쓰는 게 아니고. 뭐 아무튼 솔직하다라고 하는 덕목은 타인이 누군가를 긍정적으로 평가할 때 씁니다. 뭐 이 사람은 솔직하고 주관이 뚜렷하다. 근데 누가 덕목을 자기 입으로 얘기하나요? 아니죠. 솔직함이란 건 사실을 말하면서 상대를 배려하는 능력인 거고요. 무례한 건 그냥 배려 없이 말하는 태도예요. 그리고 정상적인 사람은 본인이 본인 입으로 본인을 솔직하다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자신을 솔직하다고 포장하는 말이 가진 어마무시한 무게감과 책임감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말을 하면 상대방이 경계심을 갖고 대할 게 뻔하기 때문에, 그리고 상식적으로 이 얘기를 먼저 하면 상대한테 감점이 되고 시작인 건데 이 얘기를 뭐하러 하겠습니까?
상식적으로. 그리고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보세요. 자기가 자기를 솔직하다고 한 사람들의 평가가 어땠는지, 그리고 그 사람들의 말로가 어땠는지 뻔할걸요 아마. 그리고 뭐 까놓고 얘기해서 누가 안 솔직하고 싶은 사람 있어요? 없잖아요. 하지만 타인과 함께 사는 사회니까 우리도 서로 입조심하면서 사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잖아요. 여러분도 저도 살면서 좆 같은 거 많고, 김 부장도 타부서 이대리도 거래처 사장도 내 고객들도 가족끼리도 친구끼리도 기분 나쁜 일 많지만 적당히 속으로 삼키고 넘어가잖아요. 서로의 아름다운 관계를 위해서. 근데 이렇게 솔직하다면서 타인에게 막말을 내뱉는 사람들은 타인과 어울리면서 배려할 지능이 떨어지는, 사회성도 떨어지는 그런 부류인 겁니다. 자, 그러면 나 솔직하다, 나 직설적인 편이다 광고하는 사람들의 내면 심리가 뭘까요? 간단합니다. 나는 앞으로 내 좆대로 행동하고 말할 거니까 알아서들 내 기분 맞춰, 뭐 이런 겁니다. 심플하게 얘기하면 그냥 애새끼 마인드인 거죠, 애새끼. 그리고 이 무례하지만 솔직하다고 포장하는 인간들의 특징이 뭘까요? 여러 개 같은 점이 많지만 어, 딱 하나 꼽자면 타인을 배려하지 않습니다. 늘 레파토리가 똑같아요. 입에서 나오는 대로 말을 뱉고 원래 난 솔직한 사람이야 라고 포장하는 방식이에요. 그리고 어떤 문제에 대한 비난이나 지적은 너무 쉽지만 어, 개선이나 해결책이 없습니다. 방안이 없어요. 그냥 비난만 하고 끝이에요. 예를 들어 너 요즘 못생겨졌다. 그 뒤에 뭐라고 하겠어요 이 사람들이? 뻔하죠. 나 그냥 솔직한 편이라서 그렇게 얘기했어. 어, 이거는 솔직한 게 아니고 타인의 감정을 고려하지 않는 거예요. 배려가 부족하고 배려할 지능이 없는 겁니다. 또 말하기 전에 생각을 거치지 않고 여기 입부터 움직입니다. 이 내가 지금 하는 말이 타인에 어떤 영향이 있을까에 대한 고려가 전혀 없어요. 생각이 없다는 거죠. 또 이 무례한 사람들이 자주 하는 말버릇 중에 팩트라고 있어요. 팩트. 이게 팩트야. 팩트는 이래 라고 하는데 아니에요. 그건 팩트가 아니고 본인의 주관적 평가를 절대적 평가인 것처럼 헛소리를 했을 뿐입니다. 포장한 거예요 그냥. 배려 없는 감정적 공격을 자꾸 솔직한 걸로 포장하지 마세요. 그걸 자꾸 팩트라고 우기시면 안 된다니까요. 그리고 이들의 가장 웃긴 점은 타인에게 주는 상처는 너무도 자유롭지만 본인이 받는 상처에는 굉장히 격렬하게 반응합니다. 아무 소리 지껄이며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는 너무 쉽게 주지만 자기는 상처받길 싫어하는 아주 이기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꾸 솔직하다고 포장하지 말라니까요. 본인들은 배려가 부족한 거라니까. 솔직한 게 아니고. 아니다, 이 사람들은 어쩌면 배려할 지능이 없을지도 몰라요. 배려해서 얘기할 사회성과 지능은 없지만 입은 열려있으니 나오는 대로 뱉는 뭐 그런, 이 자신을 솔직하다고 포장하는 사람들의 마인드는 난 타인을 존중할 생각도 없고 내 세상의 중심은 나고 이 구역의 미친년은 나야. 그러니까 내가 하는 말에 토달 생각하지 말고 그냥 들어. 난 직설적이고 솔직한 타입이니까. 그리고 내가 무슨 얘기를 해도 상처받지 마. 나 원래 직설적으로 얘기하는 사람이잖아. 뭐 대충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아, 그리고 하나 더 있다. 솔직하다는 걸 자꾸 매력으로 오해해요. 그 당신이 하는 솔직한 거는 매력이 아니라니까요. 무례한 거라니까. 상식적으로 입에서 나오는 대로 뱉는 게 솔직한 매력인 거면 그럼 다른 사람들은 입이 닫혀 있어서 매력이 없는 겁니까? 말이 안 되잖아요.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이런 사람들은 우리가 솔직함을 가장한 무례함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사람들의 표본입니다. 자, 그리고 본인을 직설적이고 솔직한 편이라고 평가하는 사람들 있죠. 그 사람들은 사회에서 경계대상 일 순위예요. 어쩌면 이런 말을 먼저 해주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알아서 똥을 안 밟고 피해갈 수 있으니까. 자, 그러면 솔직함의 모범적인 모델은 뭘까요? 솔직함의 모범적인 모델은 타인의 의견을 배려할 줄 알면서 자기 주관이 뚜렷한 그런 솔직함입니다. 대충 어떤 이미지인지 그려지시죠? 본인이 본인의 부족함을 다른 사람한테 안 떠넘기고 타인의 의견을 존중하면서 뚝심 있고 주관이 뚜렷한 그런 사람을 우리는 솔직하다고 표현합니다. 내 감정을 전달할 때도 상대를 비난하는 것보단 상황을 설명하고 표현은 좀 직설적일 수 있어도 배려의 범위 안에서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솔직함이란 걸 무기로 사용하지도 않아요, 이런 사람들은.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솔직함의 모범적인 모델들은 자기 입으로 자기를 솔직하다고 표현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나 직설적인 편이야, 이 말 자체가 가진 책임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 말을 하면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지 알기 때문에. 그래서 이 말을 하지 않습니다. 자, 저는 솔직하다라는 말을 비난하려는 게 아니에요. 저는 이 단어의 뜻과 어원을 무시한 사람들을 얘기를 하는 거죠. 무례함을 솔직함으로 포장해서 자꾸 입에서 나오는 대로 뱉는 그런 사람들이요.